좋았어. 아, 씨 붙이지 마. 정 떨어지니까. 랄라 공주님이라고 <laughs> 불러줘.
아, 인위적이라고 그런 게.
아, 인위적이게 해, 그냥.
오늘 뭐 할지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너무 알고 있죠?
지구젤리가 언제쯤 나왔는지는 알고 계신가요?
사 년 전이요.
나 근데 그거 얘기 듣기 전까지는 진짜 완전 센세이션한 요즘 건 줄 알았어.
어,
<laughs> 자꾸 영어 써. 집
Earth Jelly.
Earth Jelly.
음.
Earth Jelly.
어, 뭐야? 이거 와인 향 나는데?
음, 음.
야, 네가 뜯어.
뜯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힘 약해서 이런 거 못 뜯어.
땡.
이 지구 제대로 그, 제대로 그려져 있어?
갑자기?
<clears throat> 우리나라 어디 있어?
아, 이거 진짜 안 뜯어져. 우리나라?
내가 해볼게. 힘 약하지만. 어.
응. <laughs> 이게 힘이 잘 안 받아. 지레, 지렛대의 원리가 적용이 안 되나 봐.
<laughs> 아니, 나 이런 사람 아닌데?
아니, 거기 설명서에 어떻게 뜯는지
아, 나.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잠깐만.
뭐야? 징그러. <laughs> 징그러? 짠. 오, 맛있는 냄새 나.
아, 너무 단내 나. 불량식품 맛.
아니야, 맛있어. 맛있는 냄새 나. 손 씻었지?
음, 씻었습니다. 근데 발 한번 만졌어.
음. 하지 마.
어, 골라봐.
저는 요즘 대유행 아닌가요?
포켓몬?
포켓몬, 포켓몬.
포켓몬. 힘들지 마.
이거 안에 그럼 포켓몬 들어있나?
개소리야. <laughs> 난 귀여운 오리.
<laughs> 우리는 영어 몰라서. 어리?
오리요? 어.
어리?
오리? 오리? 오리입니다. 윙크를 하고 있고요. 병아리인 줄 알 수도 있지만 입을 <laughs> 자세히 보면 오리입니다. 입이 튀어나와 보이는 걸 알 수 있어요.
향은 어때요?
아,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리. 발사! 아, 진짜 안 돼. 이거 아니야?
풍선껌 향이야.
어, 어, 너무 진해.
아, 무슨 향이야, 빨리. 바나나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바나나가 아닌 그런 향.
Your turn.
다음은, 다음은 수박. 수박 젤리인데요. 진짜, 오, 겉으로 수박. 어? 수박향 나요. 아니, 근데 왜, 어, 근데 진, 어, 수박 향이 나요.
음, 열리니까 좀 수박 봐. 음.
음, 다음. 그러면은 나 이거 무슨 향 날지 알 것 같아.
딸기 스트로베리.
백 퍼센트 딸기향.
장난해?
응?
그걸 모르겠냐. 음.
맡아봐.
자, 뚜껑부터도 약간 딸기향이 나고 있어요.
근데 딸기가 두 개가 있어요.
뒷면도 딸기.
이거는 알죠? 백화점에 가면은 설향 딸기라고 좀 하얀 딸기. 그리고 음.
또 트롤리. 언니 좋아하는 트롤리.
예, 이거 유명한 회사죠, 젤리. 우리 많이 먹어본 거. 이렇게 공 모양으로 생겼고 가운데 이름이 크게.
앞면에 트롤리라고 써져 있고 뒷면은 별표 스타.
음. 트롤리는 워낙 맛있으니까. 음.
다 했습니다.
음.
네.
정리 끝.
별로 먹기 싫으신가요?
음, 네.
햄버거 먹어도 돼요?
딸기 젤리 먹어보겠습니다. 쫀득쫀득. 너무 달아요. 탄산수 좀 먹어야겠어요. 잘 안 넘어가요. 자, 다음 이렇게 생겼던 수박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
어, 수박향기.
아니, 저요? 달아요. 왜 웃어요?
내 차례가 다가와서.
다음으로 병아리인 줄 알았던, 하지만 오리였던
오리.
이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쫀득 쫀득. 자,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이제 그만 먹고 싶다.
빨리 먹어.
단맛, 과학의 단맛. <laughs> 스펀지 같은 느낌? 그리고 너무 달아요. 많이는 못 먹겠습니다.
제가 먹어볼 거는 트롤리 젤리. 어, 안에 빨간색 잼이 쫀득 쫀득.
맛있겠다.
<laughs> 페인트 맛이 나는데? 음, 젤리 만들 때 진짜 뭔가 거품 내서 만든 것처럼 폭신폭신하고 안에 공기가 가득 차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맞아요.
술 맛도 나고 새콤한 맛도 나고 잼이 괜찮아요. <laughs> 아니 근데 잘 안 남겨져요. 자, 다음 먹어볼게요. 다음은 포켓몬. 음. 안에 딸기잼으로 보이는 꿍꿍 먹어볼게요. 아, 줄까요? 음, 사과 시럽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의도까지 파악할 줄 아시네요.
음,
음. 왜 그거 왜 먹어요?
입이 헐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다음에 먹어볼 거는, 어우, 귀여워. 어우, 벌써 시럽이. 시럽이 이거는 투명한 시럽이. 음, <clears throat> 새콤달콤 딸기 맛.
음,
그런 맛이에요. 음흠.
음,
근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약간 스크루바 같은 느낌도 있어요. 왜 우리 옛날에 쭈쭈바 같은 거 딸기 맛 알죠?
음, 스크류바 향 난다. 음. 셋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음, 그래도 난 이거 딸기. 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하나 더 먹어요, 그럼. 여기. 하나 더 있죠.
아, 아니지.
음.
나만 먹을 수 없지. 너 먹어.
왜, 왜, 왜? 아니, 난 괜찮아.
너 먹어라 지금.
난 괜찮아.
젤리치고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부드럽고 새콤달콤한 맛. 우리 왜 새콤달콤은 약간 딱딱한 느낌인데 이건 부드러운 새콤달콤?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그럼요.
왜 먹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처음부터 먹기 싫었는데 <laughs> 먹고 나서도 똑같아요.
아,
지금도 먹기 싫어요. 네. 그나마 나은 걸 고르라면 고를 수는 있지만 수박맛?
그나마 나온 게 뭐야? 난 약간 머리가 울리더라고. 단 거 먹으면은 골 때리잖아.
누가 돈 주고 절대 안 사 먹고 누가 줘도 안 먹어요. 돈 주면서 먹으라고 하면 먹을 거예요.
음, 아니에요.
나이랑은 상관없다고 봐요.
아, 근데 좀 먹을 수 있는 것 같다? 그치? 어, 딸기. 어? 갑자기 지구젤리로 바뀌었어.
이게 천오백 원.
얘도 안 좋아하네. <laughs> 얘도 먹었다 뱉었을 거야.
아니, 이거 천오백이라고? 이게?
먹었다 뱉으셨나요?
천오백만.
빨리 먹어. 입술 같다. 쪽쪽이 아니죠?
틀렸는데?
살짝 뜯어.
응. 응, 어떡해.
틀린 것 같아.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어떻게 먹는 거야? 일부러 깨서 먹은 거?
저는 지구젤리 해보겠습니다. 응?
어? 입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
다시 하고.
<laughs>
음.
찢겼어, 찢겼어, 젤리가. 난 빨간가?
나 혀 짱 커.
<laughs> 너무 혐오스러워.
그래도 지구젤리가 제일 낫다. 그리고 아구가 아프네?
어, 그래서 총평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음, 음.
네, 이런 젤리들 왜 먹는지 알겠다, 모르겠다. <laughs>
알겠다.
알겠다.
음.
전 모르겠다.
유행이니까? 유행이니까 한 번쯤 쟤도 먹으니까 나도 따라 먹는다? 우리도 따라 먹었잖아.
건강한 거? 몸에 안 좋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불량식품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이젠 끝이죠, 진짜.
뭐.
더 안 시킬 거지? 나 못해.